덕하 안녕하세요, 축덕입니다. 축구선수들은 커리어 초반엔 경험을 위해 다른 팀에서 임대 생활을 하거나 커리어 후반에도 출전 기회를 위해 팀을 떠나거나 혹은 강력한 자본을 지닌 팀이 많은 연봉으로 유혹하거나 여러 이유로 팀을 옮기는 일을 경험할 수 있죠. 그만큼 한 팀에서 커리어의 처음과 끝을 모두 함께하는 원클럽맨을 요즘에는 더 보기 힘든 현실이라고도 생각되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아쉽게 원클럽맨 타이틀을 놓친 거의 원클럽맨 커리어를 보낸 선수들 8명을 준비해봤습니다. 독일 분데스리가의 도르트문트 소속으로 총 453경기를 출장하면서 도르트문트 역사상 세 번째로 많은 출장 숫자를 기록한 선수 로만 바이덴펠러 골키퍼. 이 바이덴펠러도 거의 원클럽맨이라고 봐도 될 만한 커리어를 보냈다고 할 수 있죠. 도르트문트에서 453경기를 포함 바이덴펠러가 1군으로 소화한 경기는 총 461경기. 딱 8경기를 제외하고 바이덴펠러는 커리어 모든 게임을 도르트문트에서 소화했는데 그 도르트문트에 합류하기 바로 직전 바이덴펠러가 커리어를 시작했던 카이저슬라우테른 소속으로 뛰었던 8경기만 바이덴펠러가 다른 클럽의 유니폼을 입고 뛴 경우였습니다. 물론 도르트문트 소속으로 모든 시즌 주전으로 뛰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2000년대 중반부터 2010년대 중반까지 10년 넘게 도르트문트의 골문을 꾸준하게 지켜온 선수로 국가대표로는 워낙 쟁쟁한 선수들이 많아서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지만 도르트문트에겐 오랜 기간 헌신해준 골키퍼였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은퇴 후에도 도르트문트에서 스태프 역할도 맡아주고 있으니 거의 원클럽맨이라고 봐도 될 만한 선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직 은퇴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까지의 커리어만 보면 거의 원클럽맨이라고 봐도 될 만한 선수, 에버튼에서 24-25 시즌도 함께하기로 결정한 셰이머스 콜먼을 두 번째로 선정해봤습니다. 1988년 출생으로 현재 35살의 베테랑, 지금까지 1군으로 뛴 경기가 총 495경기인데 그중 422경기를 에버튼에서 소화했다면 이 정도면 원클럽맨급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사실 에버튼 외에 콜먼은 기억에서 없는데 아일랜드 출신이라 커리어 초반 아일랜드 클럽에서 뛰었던 기간, 그리고 유망주 시절 0910 시즌 블랙풀에서 임대를 보낸 기간을 제외하고는 콜먼은 커리어 전부를 에버튼에서 보내고 있죠. 실력도 전성기 시절엔 리그를 대표하는 풀백 중 한 명이었고 에버튼이 나름 프리미어리그에서 저력을 보일 당시 콜먼도 주축 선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콜먼이랑 베인스의 양쪽 측면 보는 맛이 있던 팀이었죠. 그때에 비하면 에버튼이 지금은 좀 약해진 감이 있지만요.
1군 커리어 통산 433경기, 여기서 딱 44경기를 뺀 389경기를 모두 유벤투스에서 소화했던, 유벤투스의 전성기 중 하나였던 일명 MVP의 미드필더 라인을 함께했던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역시 원클럽맨에 준하는 커리어를 보낸 선수였죠. 미드필더 전 지역에서 활약해줄 수 있는 범용성을 지닌 미드필더. 앞서 유벤투스의 MVP에서 M자를 맡아줬던 선수로 마르키시오는 유벤투스 유스에서 성장한 성골 선수로 06-07 시즌 1군으로 데뷔한 후 17-18 시즌까지 11시즌 동안이나 유벤투스의 주축 미드필더로 활약하면서 총 389경기 37골이라는 기록을 남기게 되죠. 다만 07-08 시즌 유망주 시절 엠폴리 임대로 한 시즌을 소화하고 은퇴하기 바로 전 18-19 시즌 정들었던 유벤투스를 떠나 제니트에 합류하면서 한 시즌, 총 2시즌 44경기를 유벤투스가 아닌 다른 팀에서 뛰게 됐는데 뭐 그 정도면 마르키시오도 원클럽맨이라고 봐도 될 커리어를 보냈다고 할 수 있죠. 유벤투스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러시아 리그로 떠났던 것이었고 상관은 없지만 외모 가산점 추가. 나름 낭만을 <laughs> 보여줬네요. 마르키시오가 유벤투스에서 거의 원클럽맨 커리어를 보냈다면 같은 세리에의 AS 로마에도 이 정도면 그냥 원클럽맨으로 쳐줘야 할 만한 인물이 있죠. 바로 AS 로마에서 무려 18시즌을 뛴 것으로도 모자라서 이제는 로마의 감독도 맡고 있는 다니엘레 데로시입니다. AS 로마에서 1군 커리어를 시작해 18시즌을 소화하면서 무려 616경기 출전. 이 출장 기록은 AS 로마에서 황제라고 불린 토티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많은 최다 출장 2위 기록인데, 데로시는 유망주 시절 임대를 떠나기도 했던 선수들과 다르게 커리어 초반부터 AS 로마에서 쭉 활약했던 선수였죠. 뭐 전성기 실력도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미드필더였고 거기에 AS 로마에서 많은 트로피를 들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빅클럽들이 데로시의 현역 시절 영입을 노렸지만 데로시의 마음속엔 AS 로마뿐이었죠. 다만 커리어 마지막에 로마와 재계약이 이뤄지지 않으면서 데로시는 19-20 시즌 딱 한 시즌 아르헨티나의 보카 주니어스에서 7경기를 소화했는데 이것이 데로시의 유일한 AS 로마 이외의 클럽 커리어였습니다. 뭐 이렇게 마무리될 거였으면 로마와 아름답게 끝났으면 더 좋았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감독으로 돌아왔으니 로마밖에 모르는 바보. 최근에는 커리어 후반부에 유럽 리그를 떠나 중동이나 미국에서 커리어를 마무리하는 경우를 꽤나 볼 수 있죠. 뭐 그렇기 때문에 원클럽맨으로 커리어를 마무리하는 경우를 더 보기 힘들다고 생각되는데 이 선수도 원클럽맨으로 뛰다가 커리어 막바지를 미국 MLS 리그에서 보내고 있는 선수죠. 바로 바르셀로나에서 총 15번의 시즌을 보낸 미드필더 세르히오 부스케츠. 부스케츠를 보면 전체 경기를 볼 수 있다. 스페인의 델보스케 감독은 부스케츠를 이렇게 평가했는데 뭐 실력이야 말해 뭐합니까? 세계를 지배했던 전성기 바르셀로나의 주축 멤버 중 한 명으로 수많은 트로피를 함께했는데 그 바르셀로나에서 1군으로 데뷔, 바르셀로나에서만 총 722경기, 바르셀로나 역대 최다 출장 3위 기록을 보유하게 되죠.
뭐 사실 그 위에 메시나 사비, 아래에 이니에스타도 원클럽맨은 아니지만 거의 원클럽맨이라 봐도 될 만한 커리어를 보내긴 했는데 그 중에선 그래도 부스케츠가 바르셀로나 이외의 클럽에서 가장 적게 소화를 했기 때문에 대표로 선정해봤습니다. 근데 바르셀로나는 원클럽맨이 될 선수들 많이 놓쳤네요.
원클럽맨이 될 선수들 많이 놓쳤네요.
앞서 부스케츠 이전에 미국 MLS에서 커리어를 마무리했던 거의 원클럽맨, LA 갤럭시에서 두 시즌을 소화한 스티븐 제라드도 뽑아볼 수 있습니다. 마무리는 LA 갤럭시였지만 제라드 하면 역시 리버풀. 리버풀 소속으로만 총 710경기에 출장하면서 리버풀 역사상 최다 출장 3위에 기록된 선수로 제라드는 1998년 1군으로 데뷔한 후로 14-15 시즌까지 무려 17시즌이나 리버풀에서 뛰면서 팀의 핵심 선수이자 주장, 그것을 넘어 심장으로까지 평가되는 선수였죠. 하지만 리그 우승이 없다는 것이 선수 커리어 내내 찝찝함으로 남다 보니 뭐 레알 마드리드, 첼시 등 다른 팀들과 이적설이 나오기도 했지만 제라드는 최종적으로는 리버풀에 남으면서 원클럽맨이 될 것으로 생각됐죠. 하지만 제라드는 14-15 시즌 후 미국 LA 갤럭시로 이적해 두 시즌을 소화하면서 39경기를 출전. 뭐 아쉽기까지 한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원클럽맨 타이틀은 가지지 못하게 됐습니다. 이 선수 역시 원클럽맨이 아니라는 것이 더 놀라운 선수라고 할 수 있죠. 커리어 동안 바이에른 뮌헨 하면 항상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선수 중 한 명이었던 필립 람도 선정해봤습니다. 뮌헨을 넘어 독일을 대표했던 선수, 풀백으로 뛰지만 좌우 위치를 가리지 않는 멀티성, 심지어 미드필더로도 매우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면서 과르디올라 감독으로부터 극찬을 받았던 재능, 거기에 수비 포지션에 위치한 선수가 퇴장을 받아본 적이 없는 진기한 기록을 지닌 선수, 바로 이 필립 람이었죠. 뮌헨 입장에서는 람과 오래 함께했다는 것이 행운이라고 생각될 만도 한데 람은 커리어 초반이었던 03-04 시즌과 04-05 시즌 1군 경험을 쌓기 위해 슈투트가르트 임대를 떠났는데 이 두 시즌을 제외하고는 모든 커리어를 뮌헨의 유니폼만 입고 뛰게 되죠. 뭐 임대였기 때문에 원클럽맨이 되지 못한 것이 조금 아쉬울 만도 한데 그래도 람은 뮌헨 1군으로 12시즌 총 517경기라는 많은 경기를 소화했고 람 역시 뮌헨 하면 떠오르는 선수 중 한 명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최근 보기 힘든 이 원클럽맨 선수를 뮌헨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앞서 유벤투스와 AS 로마에서 거의 원클럽맨으로 뛴 선수를 소개드렸는데 또 하나의 이탈리아의 명문 인터밀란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선수가 있죠. 인터밀란은 이탈리아의 명문 클럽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인터밀란의 클럽 역사상 가장 많은 출장 기록은 이탈리아 선수가 아닌 아르헨티나 선수가 가지고 있죠.
바로 인터밀란의 두 명뿐인 영국 열번 중 한 명, 현재 인테르의 부회장을 맡고 있는 하비에르 사네티입니다. 인터밀란 소속으로 95-96 시즌부터 13-14 시즌까지 총 19시즌 인터밀란 유니폼을 입고 무려 858경기를 소화한 철강왕. 앞서 람과 유사하게 멀티성으로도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선수로 원클럽맨으로 커리어를 마무리한 맨유의 스콜스가 커리어 총 718경기, AS로마의 토티가 커리어 총 786경기를 소화했는데 원클럽맨이 아닌 사네티가 더 많은 경기를 뛰었으니 엄청난 내구도를 보여준 선수기도 하죠. 다만 아르헨티나에서 커리어를 시작했기 때문에 커리어 초반 아르헨티나 팀에서 66경기를 소화, 원클럽맨으로는 커리어를 마무리하지 못했는데 뭐 그래도 사네티 역시 거의 원클럽맨이라고 봐도 무방할 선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아쉽게 원클럽맨 타이틀을 놓친 선수들 8명을 준비해봤습니다. 최근엔 이 원클럽맨을 더 보기가 힘든 것 같은데 낭만이 있는 타이틀이라고도 생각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